자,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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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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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얘들아 오늘 피곤하겠다.
맞아요가 아니라 너무 속상해.
왜냐면 맨날 똥 싸고 싶은데 아빠가 나오냐.
아빠! 뭔가 수상해. 아, 그렇구나. 나 이거 잘못 봤어. 나 이게 즐거운 크리스마스인 줄 알았다?
지금 빨간색 책이겠네.
어, 이거랑 많이 조금 비슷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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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 때문에 여기 바뀌었어.
오늘 자지 말까?
아니, 자, 이거
아니, 어? 이거요?
아, 이나 춥지 않아?
응?
괜찮아.
이, 이나 춥지 않냐고.
난 너무 더워.
아, 더워? 알았어. 자, 잘 자. 내일 아침 보자.
응,
네, 푹신푹신.
음.
응, 네, 이거.
이거.
변기에 쉬해요. 베베에게 딱 맞는 변기통이 생겼어요. 이제 기저귀를 벗고 변기에 쉬해볼까요? 처음에는 어려워도 곧 익숙해질 거예요. 베베는 아직 기저귀를 차요. 조그만 아기 인형처럼요. 엄마가 베베에게 말했어요. 베베야, 너도 이제 기저귀 대신 팬티를 입어볼래? 베베는 늘 기저귀를 찼어요. 기저귀에 똥, 오줌과 똥을 누었죠. 엄마, 기저귀가 없으면 쉬는 어떻게 해요? 쉬가 마려우면 변기에 두면 돼. 엄마랑 아빠처럼요? 그럼 누구나 잘하면 변기에 쉬를 해. 베베도 컸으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좋아요. 나도 이제 변기에 쉬할래요. 엄마가 변기통을 꺼냈어요. 베베야, 여기 앉아보렴. 그런데 변기통이 너무 커요. 앗, 엉덩이가 빠질 것 같아. 알피가 깔깔 웃었어요.
아빠가 다른 변기통을 가져왔어요. 이건 너무 작아요. 알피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베베 엉덩이가 꽉 끼겠어요. 다음날 베베에게 새 변기통이 생겼어요. 기저귀를 벗고 앉아보니 딱 맞아요. 이제 쉬만 하면 돼. 그런데 오줌이 나오지 않았, 않아요. 베베야, 나 쉬했어. 아주 조금. 개미 쉬만큼. 어머, 알피가 먼저 오줌을 누었네요. 베베도 변기통에 오줌을 누고 싶었어요. 하지만 잘 되지 않았지요. 왕, 엄마, 바지에 쉬했어요. 엄마가 베베를 달래주었어요. 괜찮아, 베베야. 엄마는 속상해하는 베베에게 멋진 선물을 주었어요. 우와, 팬티다. 꽃무늬, 별무늬, 하트무늬. 예쁜 팬티가 일곱 장이에요. 베베는 팬티를 입고 신나서 외쳤어요. 나는 변기에 쉬할 거야. 이제 기저귀는 필요 없어. 알피가 깔깔 웃으며 말했어요. 베베야, 너 팬티 거꾸로 입었다.
아빠!
응?
근데 있잖아, 왜 베베는 왜 세 살인데 왜 기저귀를 아직도 탈까?
아이, 그,
세 살이니까.
어, 서커스에서도 식사겠지 아마도?
좀, 좀, 음, 좀 늦게 하는 사람도 있고 조금 빨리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 사람마다 달라.
나는 쟤는 네 살 때 뗐는데 나는 세 살 때 뗐대야.
음, 음.
떼달
우리 몇 살 때 뗐어?
너희도 한 세 살, 세 살, 네 살 그때쯤 뗐어.
진짜?
음.
저거.
서커스를 보러 가요. 베베 가족이 서커스를 보러 왔어요. 어릿광대도 줄타기 공연도 정말 신나요. 그런데 알피는 자꾸 시끄럽게 떠드네요. 베베가 엄마 아빠와 함께 서커스를 보러 왔어요. 재미있겠다. 빨리 들어가요, 빨리요. 신사숙녀 여러분, 지금부터 서커스를 시작합니다. 베베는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알피는 엉덩이가 들썩들썩했지요. 맨 먼저 코끼리와 생쥐가 무대에 올라왔, 올랐어요. 알피, 저것 봐. 생쥐들이 공 던지기를 해. 그런데 알피는 잘 보이지 않았어요. 생쥐가 있다고? 어디, 어디?
이번에는 사자와 호랑이 차례예요. 으르르. 무시무시한 사자가 풀쩍 동그란 링을 통과해요. 알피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하나도 안 무섭네! 따르릉 따르릉 어릿광대들이 자전거를 타고 나타났어요. 어릿광대들은 악기를 연주하고 재주를 부렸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알피가 깔깔 웃으며 소리쳤어요. 고양이는 아슬아슬 줄 위에서 사뿐사뿐 춤을 추었어요. 우와, 정말 대단하다! 알피가 폴짝폴짝 뛰며 외쳤어요. 알피는 정말 시끄러웠어요. 계속 팔딱팔딱 뛰고 종알종알 떠들었지요. 베베와 친구들이 말했어요. 알피, 쉿, 조용히 해야지. 마지막으로 마술사가 무대에 올랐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마술사가 외치자 비둘기가 나타났어요. 모두 짝짝짝 박수를 쳤지요. 잠깐, 잠깐! 난 못 봤어요. 알피가 발을 동동 굴렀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이엽! 마술사가 또 외쳤어요. 어머나, 모자 속에서 알피가 나왔어요. 어떻게 된 거지? 알피는 어리둥절, 베베는 우와. 신기할 뿐이었지요.
맞아.
진짜 신기하다, 아빠. 근데.
음.
맞아.
그건 진짜 마법이지, 아빠.
음. 그러니까.
진짜 근데 그런, 그런 거 할 수 있는 건 없지?
글쎄, 쉽진 않지?
아예 안 되지 않을까?
그럴, 그럴 수도 있고. 쉽진 않지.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 마술을.
아주 그건 모자, 모자에 마법이 걸려 있어야 되지 않을까?
글쎄, 어떻게 알피를 모자 속에 넣었을까?
이거, 이거.
베베의 식사 시간. 즐거운 식사 시간이에요. 베베는 얌전히 앉아서 맛있게 먹어요. 그런데 알피는 음식으로 장난만 치네요. 맛있는 식사 시간이에요. 베베야, 밥 먹자. 엄마가 베베를 의자에 앉히고 턱받이를 둘러주었어요. 와, 맛있는 냄새. 오늘 점심은 동글동글 완두콩과 으깬 감자예요. 잘 먹겠습니다. 알피는 완두콩이 싫은가 봐요. 먹지 않고 장난만 치네요. 히히, 베베야, 나 좀 봐.
알피야, 하지 마. 완두콩이 휙휙 식탁 위를 날아다녀요. 엄마가 알피를 야단쳤어요. 그만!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되지. 엄마가 초콜릿 푸딩을 가져왔어요. 알피야, 어디 있니? 같이 먹자. 베베가 알피를 부르며 뚜껑을 열었는데 히히히! 알피가 벌써 다 먹어버렸네요. 베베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알피 혼자 다 먹었어. 힝, 내 푸딩. 엄마가 꼭 안아주었지만 베베는 계속 뾰루퉁해요. 알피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요. 베베야, 나 좀 봐. 알피가 메롱 혀를 내밀고 대굴대굴 구르면서 베베를 달래요. 헤헤. 베베의 얼굴에 사르르 웃음이 퍼져요. 수리수리 마수리! 알피가 소리치며 짠! 베베에게 초콜릿을 내밀었어요. 베베야, 미안해. 괜찮아. 그래도 다음에는 꼭 같이 먹자. 베베와 아기 고양이.
맞아요.
베베가
이거,
아빠, 근데 나도 고양이다.
음
이거.
베베와 베베가 길 잃은 아기 고양이를 집에 데려왔어요. 아기 고양이는 알피가 좋은지 알피 뒤를 졸졸 따라다녀요. 야옹, 야옹. 베베가 울고 있는 아기 고양이를 보았어요. 야옹아, 왜 그래? 배가 고프니? 길을 잃은 거야? 베베는 고양이를 안고 아빠에게 달려갔어요. 주인을 찾을 때까지 우리가 돌봐주자. 아빠가 다정하게 말했어요. 엄마는 아기 고양이에게 우유를 주었어요. 배고프지? 어서 먹으렴. 고양이가 할짝할짝 맛있게 먹어요. 배부른 아기 고양이는 알피에게 기대어 잠이 들었어요. 알피야, 네가 엄마인 줄 아나 봐. 베베가 알피를 놀리듯 말했어요. 아기 고양이는 알피만 따라다녔어요. 알피가 안 보이면 울었지요. 야옹, 야옹.
아이 참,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베베와 알피 아기 고양이는 신나게 놀았어요. 숨바꼭질도 하고 제주넘기도 했지요. 야옹, 야옹. 아기 고양이는 아주 즐거워했어요. 며칠이 지났어요. 아기 고양이는 베베의 집이 무척 편해진 것 같았어요. 까불까불 장난도 잘 쳤지요. 안 돼! 조심, 조심! 엄마는 하루 종일 외쳤어요. 야옹아, 조심해. 떨어지면 어떡해. 아기 고양이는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아기 고양이가 폴짝, 꽃병이 쨍그랑. 야옹아, 그만. 위험하잖아. 딩동. 이웃에 사는 토끼 아줌마가 찾아왔어요. 잃어버린 고양이를 찾고 있대요. 야옹, 야옹. 아기 고양이가 달려나가 아줌마 품에 폴짝 안겼어요. 아기 고양이가 집으로 돌아간대요. 야옹이랑 더 놀고 싶은데. 베베가 섭섭해하자 토끼 아줌마가 말했어요. 고양이가 보고 싶으면 우리 집에 놀러 오렴. 언제든지 환영이야. 즐거운 크리스마스. 오늘 밤에 산타 할아버지가 오신대요. 알피는 산타 할아버지를 꼭 만나고 싶어요. 정말 산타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을까요? 내일은 크리스마스예요. 베베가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을 달아요. 방울 하나, 방울 둘. 알피는 전, 전구 줄에 매달려 장난만 쳐요. 다 됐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주 멋져요. 전구를 켜니까 반짝반짝 빛나요. 베베와 알피는 엄마랑 쿠키도 만들었어요. 크리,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아놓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드실 거야. 엄마가 맛있는 저녁을 준비했어요. 우와, 케이크도 있어. 맛있겠다. 신이 난 베베와 알피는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 실내화를 놓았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내 신발 옆에 선물을 두고 가실 거야. 베베가 아빠에게 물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언제 와요? 오늘 밤에 오시지. 집집마다 들러서 착한 아이에게 선물을 주실 거야. 엄마는 그림책을 읽어주었어요. 산타 할아버지와 요정이 선물을 전해주는 이야기였어요. 엄마, 이제 잘래요. 산타 할아버지가 오시겠죠? 그럼. 잘 자라, 얘들아. 좋은 꿈 꾸렴. 베베는 금세 잠이 들었어요. 난 산타 할아버지를 보고 싶어. 알피는 살금살금 거실로 나갔어요. 왜 이렇게 안 오시지? 한참 동안 기다리던 알피는 쿠키를 떼어 야금야금 먹었어요. 아침이 되었어요. 베베는 눈을 뜨자마자 거실로 뛰어나갔어요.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 선물이 가득해요. 와, 산타 할아버지가 다녀가셨어. 베베는 신이 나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베베가 선물 하나를 번쩍 들었어요. 어머, 바닥에서 알피가 자고 있네요. 주변에는 쿠키 부스러기가 널려 있어요. 엄마, 알피가 쿠키를 다 먹었나 봐요. 베베의 목소리에 알피가 눈을 반짝 떴어요. 알피는 얼른 쿠키 하나를 내밀었어요. 베베야, 선물이야. 베베가 까르르 웃음을 터뜨렸어요. 멋진 선물인걸? 알피야, 메리 크리스마스. 동물원에 가요. 베베 가족이 동물원에 놀러 왔어요. 코끼리, 기린, 장난꾸러기 원숭이까지. 동물원 구경은 정말 정말 즐거워요. 베베 가족이 나들이를 왔어요. 야호, 동물원이다. 빨리 들어가요. 베베와 알피가 앞장섰어요. 우와, 코끼리다. 진짜 크네. 코도 길어. 코끼리가 긴 코로 물을 먹어요. 촥! 엄마 코끼리가 코로 물을 뿜었어요. 아이, 차가워.
베베와 알피는 기린도 구경했어요. 베베야, 나 좀 봐. 알피가 기린의 목을 타고 주르륵 내려와요. 와, 기린 미끄럼틀이다. 곰 가족도 만났죠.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 곰이랑 아기 곰이구나. 아기 곰이 귀여워요. 꼭 인형 같아요. 풀쩍 돌고래들이 물 위로 뛰어올라요. 모두 손뼉을 치며 좋아했죠. 베베가 가까이 다가가 인사했어요. 돌고래야, 안녕? 통, 통. 알피가 물개들과 공놀이를 해요. 엄마가 카메라를 꺼냈어요. 자, 사진 찍자. 치즈. 그때 물개가 베베의 뺨을 활짝. 이크! 헤헤. 물개가 널 좋아하나 봐. 이번에는 사자를 보러 갔어요. 쉿! 아빠 사자가 자고 있어. 나무에 올라간 표범도 보았지요. 알피가 으르렁대며 소리쳤어요. 난 동물의 왕 알피다. 베베와 알피는 처음 보는 여우 원숭이가 신기했어요. 아기가 엄마랑 딱 붙어 있어. 꼬리로 대롱대롱 매달렸네. 그때 여우 원숭이 하나가 살금살금 다가오더니 베베의 사탕을 쓱 가져가 버렸어요. 아, 내 사탕! 엄마가 호호 웃으며 말했어요. 원숭이야, 땅콩 줄게. 사탕은 베베에게 돌려주렴. 베베의 목욕 시간. 베베는 목욕을 좋아하는데 알피는 싫어해요. 욕조에 앉아있던 알피가 그만 물속에 잠겼어요. 거품 속으로 사라진 알피는 괜찮을까요? 목욕할 시간이에요. 베베가 옷을 벗어요. 윗도리를 훌렁, 양말도 쏙쏙. 혼자서도 참 잘하네요. 풍덩! 베베가 욕조에 들어갔어요. 엄마가 쓱쓱 싹싹 베베를 씻겨요. 엄마, 베베는 목욕이 좋아요.
나는 목욕 싫은데. 알피야, 나랑 같이 하자. 찰랑. 베베가 알피에게 물을 끼얹었어요. 어어어어! 알피가 그만 욕조에서 미끄러졌어요. 물속으로 퐁당 빠져버렸죠. 아, 알피야! 베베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그때 보글보글 부글부글 거품이 솟아올랐어요. 캬! 무섭지? 나는 거품 괴물이다. 알피가 거품을 뒤집어 쓰고 장난을 쳐요. 헤헤헤헤. 베베가 웃음을 터뜨리며 알피를 꼭 안았어요. 알피야, 괜찮아? 얘들아, 이제 그만 나오렴. 엄마가 베베와 알피를 욕조에서 꺼내 커다란 수건으로 폭 감쌌어요. 아, 기분 좋아. 목욕 끝. 베베는 포근한 잠옷을 입었어요. 이제 잠잘 시간이거든요. 치카치카 양치질도 하고요. 혼자서 쉬도 했지요. 베베는 꼬꼬 인형을 꼭 안고 누웠어요. 엄마 아빠에게 쪽쪽 뽀뽀도 했지요. 베베야, 잘 자. 좋은 꿈 꾸렴. 변장놀이를 해요. 베베 가족이 내일 축제에 간대요. 베베는 축제에서 누구로 변장할까요? 모두 함께 신나는 변장놀이를 해봐요. 내일은 축제가 열리는 날이에요. 베베는 벌써 신이 났네요. 누구로 변장하면 좋을까? 공주? 아니면 요정? 알피가 커다란 상자에서 해적 모자를 꺼냈어요. 베베, 해적은 어때? 빨간 두건을 쓴 알피가 물었어요. 나는 해적이다! 베베가 침대 위에 서서 소리쳤어요. 마치 해적선에 탄 것처럼요. 빨리 보물을 찾아라! 이번에는 베베가 문 뒤에 숨어서 말했어요. 알피 왕자님, 나는 베베 공주예요. 베베가 알피에게 눈을 찡긋했어요. 어서 오세요. 왕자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베베가 마법 지팡이를 휘둘러요. 뾰로롱, 나는 요정이다. 알피가 불쑥 나타나 소리쳐요. 난 심술쟁이 마법사다.
히히, 재밌다. 히히, 재밌다. 베베야, 또 누구로 변장할 거야? 베베가 콩콩 뛰며 외쳤어요. 슈퍼영웅 출동! 알피가 베베 등에 폴짝. 달려라 달려! 악당을 물리치자! 베베와 알피는 기사가 되어 성을 지키는 상상을 했어요. 베베와 알피는 실컷 놀다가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얘들아, 잘 자렴. 엄마 아빠가 살그머니 방문을 닫아주었어요. 다음 날 아침 베베가 눈을 떴어요. 알피가 이불 밑에서 꾸물거려요. 우, 난 유령이다. 베베가 손뼉을 치며 웃었어요. 그래, 오늘은 유령으로 변장할래. 깜깜한 건 무서워요. 베베는 깜깜한 밤이 되면 무서워해요. 장난꾸러기 알피는 베베를 계속 놀리지요. 그러다 알피가 깜짝 놀라는데 왜 그랬을까요? 베베는 요즘 잠들기가 겁이 나요. 자꾸 무서운 꿈을 꾸거든요. 으, 자기 싫어. 으앙, 엄마, 쉬 마려워요. 베베의 울음소리에 엄마가 달려왔어요. 베베는 엄마 손을 꼭 잡고 화장실에 다녀왔지요. 베베는 겁쟁이래요. 알피가 베베를 놀렸어요. 베베는 다시 침대에 누웠어요. 그런데 쓱, 쓱 이상한 소리가 나요. 우. 알피가 하얀 수건을 뒤집어 쓰고 불쑥 침대 위로 올라왔어요. 엄마, 유령이 나타났어요. 엄마가 다시 달려왔어요. 얘들아, 이제 그만. 모두 자야 할 시간이야. 아빠가 작은 등을 켜주며 말했어요. 무서우면 꼬꼬를 꼭 안고 자렴. 꼬꼬가 널 지켜줄 거야. 엄마는 방문을 살짝 열어놓았지요. 베베야, 이제 안 무섭지? 그런데 알피가 몰래 웃고 있네요. 히히, 또 장난쳐야지. 나는 괴물이다.
알피가 침대 위로 뛰어오르며 외쳤어요. 그때 엄청 커다란 그림자가 나타났어요. 알피는 너무 놀라 마구 소리를 질렀지요. 으악, 진짜 괴물이다! 알피야, 괜찮아. 놀라지 마. 베베가 웃으며 말했어요. 봐, 벽에 비친 네 그림자야. 커다란, 커다란 괴물은 바로 너였어. 헤헤. 그래도 알피는 가슴이 콩닥콩닥했어요. 혼자 자는 게 무서웠지요. 베베야, 베베야, 장난쳐서 미안해. 너랑 같이 자도 돼? 그럼 이리 와. 베베와 알피는 나란히 누웠어요. 알피야, 잘 자. 꼬꼬가 우리를 지켜줄 거야. 베베는 꼬꼬 인형을 꼭 안고 새근새근 잠이 들었어요.